오늘은 수도권 소재 즉시입주 신축 아파트 중에서 가장 저렴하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칠이 타입 삼십 평 분양가 이억 원대 대단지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. 무엇보다 은퇴 후 실거주하실 분들에게는 가장 최적화된 가성비 단지이기 때문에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 또는 임대수익 투자를 계획 중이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신축 아파트입니다. 오늘의 신축 아파트는 이천이십사 년 팔월 작년에 준공 완료된 인천 강화 서희스타힐스고요. 총 열여덟 개 동 천삼백이십사 세대 구성에 행정구역상 인천에 속하긴 하지만 김포와 인접해 있는 위치로 현재는 강화대교와 사십팔 번 국도 그리고 청라 초지 구간 해안도로 확장으로 수도권 진입이 용이하고 계양 강화 고속도로가 개통된 후에는 교통망이 더욱 개선될 것 같습니다. 단지 주변으로 강화군청과 종합병원, 마트, 시장이 가깝고 교육 환경도 양호한 수준, 그리고 천혜의 자연경관을 갖춘 단지이기 때문에 은퇴 후 실거주하기에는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겠다 생각을 합니다. 기존 계약자들의 칠십 퍼센트가 김포와 인천에서 전입을 했다는 건데요. 그도 그럴 것이 김포시 아파트 시세 평균 사억에서 오억, 그리고 인천 또한 사억, 오억 정도 수준으로 김포와 인천 쪽 집값이 꽤 부담되는 게 팩트인 반면에 오늘 소개하는 단지는 대단지 신축인데 분양가는 오구 타입 이십오 평 이억 오천만 원부터 칠이 타입 삼십 평이 이억 구천만 원대, 그리고 팔오 타입 삼십사 평은 삼억 사천만 원부터 시작이 되고요. 말 그대로 가성비 갖춘 아파트여서 대다수 분들이 강화로 전입을 했을 거라고 봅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채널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